머리서기를 하다 보면 그냥, 그냥 서기만 하는 게 완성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제 다양한 변형 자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변형 자세들을 하려면 첫 번째는 삼 분 정도 내가 유지를 할 수 있는지 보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몸통이 흔들리지 않고 다리를 좀 움직이더라도, 어, 균형 있게 유지를 할 수 있어서 일단은 삼 분, 더 가능하면 그 다음 단계는 오 분, 더 가능할 땐 한 칠 분 정도까지 하다가 우리가 점점 늘려가면서 십오 분이나 이십 분까지 유지를 하게 되는데, 어, 일단 머리서기의 장점은 우리가 생각이 막 많고 뭔가 혼란스러울 때 그런 것들을 좀 가라앉힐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머리서기를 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도 있고, 뭐 육체적으로 봤을 때는 좀 혈액순환이 잘 될 수 있게 도와주고, 아니면 어깨가 좀 약하거나 이런 것들, 팔에 힘을 키워주거나 이런 것들을 좀 강화시켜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앞에서 머리서기를 하는 거는 했었는데 이제 변형 자세들을 또 하나씩 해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머리서기에서 파드마를 짜는 방법을 연결해서 가볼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파드마사나부터 짜고 나서 바로 해볼게요. 다리를 앞으로 뻗으셔서 요게 일단 되는지 볼 거예요. 오른발등을 허벅지 위쪽에 올리고 그다음에 왼발등을 그 위에 겹칠 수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앉아서 짜는 것도 손에 힘이 필요한데 이제 거꾸로 올라가게 되면 손을 쓸 수 없기 때문에 어, 그거를 움직여서 하는 게 좀 무섭거나 자, 처음엔 많이 떨어지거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발등으로 허벅지를 감싸는 거를 음, 한번 시도해보세요. 저 그리고 바로 반대쪽도 해볼게요. 왼발등을 올리고 그다음에 오른발등을 그 위로 겹치고, 이번에도 발등으로 허벅지 쪽을 감싸고, 요게 되는지 일단 보는 거예요. 그냥 좀 앉아있을 수도 있어요. 발등으로 허벅지 감싸면서, 음, 그리고 이제는 다리를 풀 땐 하나씩 풀고, 음, 풀어서 우리 다리 바로 뒤로 보내고 한번 시도해 볼 거예요. 그냥 오늘은 다른 뭐 훅을 하거나 변형 없이 그냥 짜는 것만 해볼 건데, 이제 깍지를 끼고 머리 뒤쪽을 받치고, 음, 이제 여기서 안으로 걸어 들어오고 오늘은 바로 위로 끌어올릴 겁니다. 위로 올려서 유지를 한다는 전제하에 여기서 오른발등을 허벅지 위쪽에 올리고, 그 다음에 허벅지를 밀어내면서 왼발등도 가져오는 거예요. 처음엔 잘 안 될 수 있어요. 계속 허벅지를 미는 느낌을 가지면서, 음, 바로 잘 되시는 분도 있고, 발등을 안쪽으로 끼워 넣고 일자를 만들려면 사람마다 다른데 약간 뒤로 훅으로 만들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지하고 풀 때도 하나씩 풀고, 그 다음에 반대쪽 왼발등 올리고, 그 다음에 발등으로 허벅지 밀고 오른발등도 그 위에 겹치고, 발등으로 허벅지 감싸면서 골반 살짝 더 펴내고, 하나, 둘, 셋, 다섯. 다시 풀고 내려올 때는 천천히 내려와서 아기 자세로 엎드립니다. 머리서기가 익숙해지면 할 수 있는 다양한 변형 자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첫 번째 걸로 파드마를 짤 수 있는지 먼저 해보시면 좋고요. 이것도 처음부터 잘 안 될 수 있는데 많이 반복하다 보면 점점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또 해볼게요.